네, 안녕하세요. 어, 일상 속 작은 도전들을 하며 노는 새알깨 김진규입니다. 네, 벌써 또 자기응원 세 달 차가 지났습니다. 이번 한 달 동안은 하루 세 가지씩 감사노트를 써가면서 아, 아침 자기응원을 했는데요.
아, 피클 다 묻은 줄 알았는데 하나 있어서 온몸 멀쩡해서 주변에 좋은 사람들이 있어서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도 화이팅 합시다. 민우가 나에게 밥을 사줘서, 근데 새 소리가 엄청 아름다웠어서 귀여워질 무사히 뛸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 감사. 밖에 나갔는데 아카시아 향이 나서 국물 파스타 너무 맛있어서 살짝 쉬어갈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 특히 일단 김영하 책이 좀 재밌었어. 집에 감기약이 있었어. 코로나 검사 받았는데 친절하게 해주셔가지고 더 고마웠어.
약을 먹었더니 몸이 괜찮아지기 시작했다. 세 번째, 책을 쓸 용기와 정돈 머리가 생겼다.
부모님이 미역국 주러 아침에 오셔서 나를 진심으로 축하해준 사람들에게 감기가 낫고 있어. 감사드립니다. 탑텐에서 원 플러스 원으로 살 수 있어서, 다 비피가 멎어서 어, 뛸 수 있어서 에어팟을 끼고 예, 뛸 수 있어서 중간에 맑디 맑은 하늘을 한번 볼 수 있어서 지옥철 타임에 앉아갈 수 있어서 생일 선물을 준 것에 대해서 친구들이 준 것에 대해서 난 날이 너무 쾌청했어. 케이크가 맛있더라고. 동생이 선물을 어제 왔는데 감사! 사업의 성과를 느낄 수 있어서 귀여운 선인장을 어제 티셔츠 두 장을 제작 영상 보는 생각보다 더 괜찮아서 아까 칼퇴근을 해서 저녁 공기가 굉장히 선선했어. 나오지 않아서 야 지리산 한돈 너무 맛있었어. 친구들과 함께 이 시간 보낼 수 있어서 오후에 날씨가 날이 개어서 피크닉을 할 수 있어서 나를 위해주는 사람이 있어서 감사합니다. 식당에서 밥 사달라고 하니까 많이 줘서 카페가 분위기가 좀 있어서 튜브 스트레칭을 했는데 어, 진짜 몸이 가벼워지더라고. 서울식물원 촬영 갔었는데 식물들이 나한테 위안을 주었어. 그리고 어, 촬영하는데 날씨가 그래도 그렇게 나쁘지 않았어. 배가 이렇게 아프지 않았어. 감사합니다. 파란 하늘을 볼 수 있어서 어제 끈기 있게 음, 할 일들 할 수 있어서 뛰는데 좀 힘들었는데 그래도 완주를 할 수 있어서 배가 더 이상 아프지 않았어. 어제 택배가 왔어. 대학교 친구들 만나서 즐거운 시간 보냈죠. 운동을 아침에 할 수 있어서 선인장 과학 금요일 저녁 집에 놀면 뭐하니 너무 재밌었고 장미가 되게 아름다웠다. 어제 먹었던 스테이크와 돈가스가 맛있었다. 그래서 감사합니다. 저 내가 정말 좋은 부모님 밑에서 자랐다는 게 어, 서로 이렇게 공감을 잘해주는 좋은 친구들이 나의 생각이나 얘기들을 귀 기울여주는 사람이 있어서 감사했다고 생각합니다.
오케이. 전 카페가 분위기가 되게 좋았어. 수박이 달았어. 딸기맛 초코파이를 샀는데 맛있었고, 병원 의사 선생님이 친절해서 어제 또 마스크를 세 개 get할 수 있어서 진우가 홍보글 올려줘서 어제 일하는데 바람이 솔솔 들어와서 죽에 있는 장조림이 맛있더라고. 운동을 따라 배울 수 있는 그런 유튜브가 어제 일정대로 잘 마친 내 스스로에게 감사하고 초를 피워놓고 음, 명상을 했는데 나를 위로해주는 그런 사람이 있어서 맛있는 피자를 먹어서 저녁에 바람이 너무 선선해서 달이 약간 보름달 전이었는데 옛날 단골 카페 장미가 흐드러지게 펴있더라고. 주말 여유를 가질 수 있어서 파이팅! 게장을 먹었는데 게장 진짜 고소하고 맛있었어. 날씨가 오후 되니까 되게 밝아지더라고. 촬영 무사하게 잘 마쳐서 새싹이 텄다. 그 이름에 많은 사람들이 이제 공모를 해줘서 그거를 줌 화상회의로 했는데 시대가 참 좋아졌다. 아, 넌 정말 멋진 놈이고. 새싹이 진짜 무럭무럭 자라고 있어. 어제 먹었던 에그드랍 진짜 맛있었어. 몸 아프다고 나를 걱정해주는 가족이 있어서 비가 오기 전에 조금 뛸 수 있었어. 새싹이 네 개까지 나왔어. 에어컨 제습 기능을 통해서 아주 쾌적할 수 있었어. 집 근처에 본죽이 있어서 햇살이 잘 나서 저녁에 좀 쉴 수 있어서 그래서 감사했습니다. 감사합니다. 민규 화이팅! 아, 졸려.
일단 자기 응원을 이제 두 달 차 동안은 자기 응원만 했잖아요. 그래서 그때 자기 응원만 했을 때보다는 확실히 부정적인 생각들이 좀 끼어들 틈이 많이 없었던 것 같아요. 왜냐면은, 어, 단순히 자기 응원만 하고 끝나는 게 아니고 그 이후에 이제 어제 감사했던 것들을 생각을 또 바로 해야 됐었고, 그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어떤 부정적인 생각들, 자극적인 생각들이 들어올 틈이 없었던 것 같아요. 확실히 필요 이상의 좀 극단적인 생각들을 하는 그런 폭은 좀 줄어든 건 있는 것 같아요. 네. 물론 또 사실 지난 한 달이 되게 좀 바쁜 한 달이기도 해서 뭐 더 그랬을지도 모르겠어요. 그렇기 때문에 다음 한 달이 또 굉장히 또 기대가 좀 되고, 되고 있는 부분입니다. 과연 또 다음 한 달은 네, 어떤 느낌이 들지, 그리고 어떤 경험을 할지 굉장히 좀 기대가 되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좀 혼자서 이제 좀 고민을 사실 좀 해봤어요. 네, 다음 한 달도 그냥 이렇게 감사 노트를 유지해서 할까, 아니면 또 다른 방법을 한번 시도를 해볼까, 그런 생각이 들었는데 인터넷에 그런 게 있더라고요. 네, 한 달 노래 챌린지라고 이제 매일 어떻게 보면 퀘스천이 주어지는 거죠. 이제 숫자가 들어간 내가 좋아하는 노래, 이러면 이제 그 노래를 생각을 해보는 거죠. 자기 응원을 한다는 게 결국에는 어떻게 보면 필요 이상의 걱정에 빠지지 않고 어, 건강한 현재에 좀 집중을 하기 위해서라고 생각을 해요. 뭐 항상 긍정이라기보다는 당장 눈앞에 있는 걸 외면하지 않는 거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런 의미에서 그럼 내가 평소에 외면하고 있는 게 뭐가 있을까 이제 라고 생각을 해봤는데 방 정리나 이런 거를 매일 하지는 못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거는 어떻게 보면 때로는 귀찮음의 이유로 아니면 뭐 다른 일들의 이유로 좀 외면을 했던 제 일상 중에 하나가 아니었나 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이번 달은 굉장히 좀 어떻게 보면 저한 조금 더 어려운 도전이 되는데, 어, 자기 응원하는 거 플러스 한 달 노래 챌린지에 이제 매일 노래에 맞춰서 그 시간 동안 제 방 정리를 한번 해보려고 해요. 그 노래 시간만큼 한번 방 청소를 해보고 그걸 한 달 동안 한번 이으면 어떨까 라는 좀 궁금증이 들어서 네 달 차 때는 자기 응원 플러스 한 달 노래 챌린지를 곁들인 내 방 정리를 네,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그럼 스스로에 대한 어떤 긍정이나 이런 게 더 좋아질지, 더 높아질지, 자기 인식이 더 건강해질지 한번 지켜보고 싶네요. 네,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한 달 뒤에 또 다른 자기 응원 영상으로 한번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또 새로운 후기 들려드리도록 할게요. 네, 그러면 이상 이것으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